그렇구나. 아니, 나는 내가 슬램덩크를 구십사 년에 보기 시작했단 말이야. 이천이십삼 년에 슬램덩크 극장판을 개봉한다고 그래가지고 약간 뭐 내 또래들이 좀 보고 뭐 많이 들면은 백만 들고 이제 끝나겠지.
응.
뭐 한번 보러는 가자 약간 이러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일단 영화가 잘 빠졌을 줄 몰랐고요. 애들이 나오는데 다 너무 반가웠어, 진짜. 특히 강백호 나올 때 진짜 반가웠어, 나는. 이게 나이가 들어서 다시 보니까 좀 정말 조용한 감동이 있었어.
어? 나는 언제 처음 봤지, 슬램덩크를? 구십육 년?
아마 구십오 년 이때 제일 많이 시작했을걸?
구십오 년? 거의 구십육 년쯤이 거의 완결이었고, 그때가 그 산왕전 나간 때가 그때였고, 그때 이제 소년 챔프 주간으로 나오는 그 만화 잡지 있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럼 나랑 다른데? 나는 요만한 그 만화책 있잖아.
응, 응, 응,
그 만화책이 좀 띄엄띄엄 번역이 돼서 나왔었고, 해적판이었었고, 해적판인가?
응, 응.
근데 아무튼 좀 작은 사이즈였어. 요만한.
아, 그 옛 오백 원짜리 그 만화책 말하는 건 거야?
그래, 그래. 어, 그거. 그리고 그게, 그게 그리고 학교 앞에 문방구에 나왔어.
그거는 나는 그건 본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는 발매가 되면은 들어오는 데가 문방구였어.
그래? 그래? 그런 걸 봤단 말이야.
서점이 아니었어.
나, 난 구경도 한 적이 없는데.
그러면 이제 문방구 아줌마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야.
어, 응, 어,
다음 권 언제 나와요? 뭐 십구 권 언제 나와요? 그러면 아, 뭐 언제 나온다.
어,
그러면 그때쯤에 나온다면은 그 날짜가 정확하지 않으니까 계속 그때 문구점에 매일 가서 물어봐야 돼, 아침에.
응, 어,
아침에 그래서 약간 그 기간엔 조금 일찍 나가서 문구점을 들려서 슬램덩크 나와요?
응,
오늘 나와요? 오늘 나와요? 이걸 매- 한 며칠 하면은 아주머니가 야, 오늘 이따가 오후 두 시에 온다.
응,
아니면 점심 때 온다.
응, 응, 응,
이렇게 얘기를 해줘. 그러면 점심 때 오면은 좀 여유가 있는데 쉬는 시간에밖에 안 될 때가 있어.
응, 응.
그럼 외출증을 끊어, 선생님한테 가서.
그렇게까지 해서 봤단 말이야?
어, 교무실에 가서 외출증을 끊어.
어, 어,
그래가지고 뭐, 아, 제가 뭐, 뭘 사야 되는데 깜빡하고 준비물을 안 샀다 뭐 이런 뻥을 쳐가지고 외출증을 끊은 다음에 쉬는 시간에 미리 나갈 준비 다 하고 신발끈 다 묶어놓고 땡 하면 빡 뛰쳐나가갖고 정말 그 십 분 안에 전력 질주해가지고 그걸 사가지고 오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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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아줌마한테 돈 던지듯이 내놓고서는. 그렇게 해서 봤던 기억이 나거든, 나는.
대원에서 나온 정발로 봤어, 나는. 대원 정발판은 요즘 만화책보다는 좀 작긴 작은데 완전 정발판이었고, 요만하게, 요만하게. 그리고 그거를 소년 챔프인가 그게 대원 잡지였는데, 대원에서 만든 만화 잡지에서 또 주간 연재를 했거든. 그래서 나는 주간 연재를 달렸어, 아예.
아, 진짜?
음.
그래, 여기 있네. 구십 년대 나왔던 슬램덩크 해적판.
아, 나 본 적이 없어, 이거.
나 이걸로 봤어, 이걸로.
나는 본, 스라, 스람덩크, 스람덩크라 써있어, 스람덩크.
감독이 원작자잖아.
음.
이노우에 다케히코가 감독을 했잖아. 처음에는 이렇게 막 감상을 하느라고 별로 생각 못했는데 두 번째 보니까 오히려 연출을 되게 절제해가지고 해가지고 그래서 더 뭔가 원작을 모르는 사람도 되게 재밌게 본 것 같아. 왜냐면은 원작에는 아무래도 그 만화다 보니까 중간중간 개그 샷들이 좀 들어가잖아?
어, 이,
그런 개그 씬들을 그런 거를 싹 다 빼고 절제를 해가지고 이 완벽한 농구 경기를 보여주고 말겠다 막 이런 집념이 보이더라고.
아니,
아, 이 사람 성격으로서는 여태까지 극장판이 안 나온 것은, 제대로 된 극장판이 안 나온 것은 뭐 그럴 수도 있다 당연히. 근데 이제 자기가 직접 연출을 하고 이제 쓰리디로 완벽하게 자기가 원하는 모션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이제야 나오는 거.
음,
그 전형적인 일본 애니메이션 감독이 만든 게 아니고 원작자가 만들었다 보니까 일본 애니메이션 특유의 약간 오버스러운 연출 있잖아.
음.
그런 거가 하나도 없었잖아.
어, 그게 빠지니까 오히려 이게 더 몰입이 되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왜냐하면은 이게 아 이거 만화지라고 생각을 안 하고 보면서 약간 태섭이한테 이런 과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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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면서.
전형적인 일본 소년 애니메이션에서는 그런 그 과거가 나왔을 때 막 형이 죽고 막 너무 힘들어. 보통은 되게 열혈로 이겨내잖아. 근데 이제 송태섭은 그게 아니고 좀 더 현실적으로 표현을 했잖아. 엄마도 멘탈 터져가지고 엄마도 엄마도 나이가 젊은 나이에 남편도 죽고 큰아들도 어려서 죽고 막 다 완전 멘탈이 뽀개져 있고 송태섭은 똑같이 형이랑 농구를 하니까 엄마가 그거 못 견뎌 하는 거 알면서도 농구가 하고 싶고 형이 생각나고 막 되게 막, 어, 나는 송태섭 얘기 나올 때 조금 눈물이 났어.
어, 나 눈물 났어.
어, 그, 그 경기 흐름이랑 그 송태섭이 그 성장해가는 과정을 같이 섞어 넣어가지고 어, 딱딱 들어맞게 넣, 넣어놨어.
그 딱딱 들어맞는.
그리고 나는 정대만이랑 관계성을 더 그렇게 만들었고 되게 재밌었는데 되게 그거잖아.
어, 어,
정대만이 이렇게 송태섭 중일 때 만나가지고 형이랑 똑같은 얘기하잖아. 주군이랑 똑같은 얘기하고 또 상황도 되게 비슷하게 그렇게 일 대일 하다가 형, 친구들이 와서 가버리잖아.
음.
송태섭이 그 좀 되게 좌절했을 때가 정대만이 농구를 안 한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좀 그런 게 있었거든. 고등학교 선생이 돼가지고 단발머리 하남자 <laughs> 정대만을 만나잖아.
아니 그리고 분명히 알았을 거잖아.
어, 바로 딱, 딱 마주, 마주쳤는데 그때 알아봤어, 얘는.
어,
알아봤고, 어, 일 대일로 해가지고 네가 지면은 빡빡머리 해라 이런 얘기 하잖아. 근데 그때까지는 이제 처음 마주쳤으니까 얘가 농구를 때려친, 치고 그렇게 됐다는 사실을 몰랐잖아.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얘가 이제 정대만이 얘를 손보겠다고 얘를 패면서, 아, 얘가 더 이상 농구를 안 한다는 사실을 알잖아. 그러고 나서 얘가 또 오토바이 타고 사고 나잖아. 그게, 이게 일련의 생각들이 정대만 만났을 때, 어, 그 농구했던 그 사람이다 해서 같이 농구를 하고 싶었을 거란 말이야.
음,
되게 형과 같은 이미지로 남아있던 사람이어서. 근데 그 사람이 어, 농구를 안 해.
농구를 안 해.
양아치가 돼가지고. 내 생각에는 그게 농구에 대한 의지를 하- 살짝 꺾었던 그런 이유였던 것도 같아.
나는 그게 연출이 너무 좋았던 게 태섭이가 막 그러거나 말거나 엄청 네가 말한 것처럼 소년 만화의 열혈 캐릭터여서 굳은 의지를 가지고 누구보다 강한 투지로 막 북산의 뭐 새로운 주장 후보가 되고 막 이런 게 아니고 어쨌든 그냥 되게 보통 사람이잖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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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끊임없이 흔들리고 나 이거 좋아는 하는데 근데 좋아하는 거를 갖다가 마음껏 좋아할 수 없는 환경일 때 뭔가 마음 둘 곳이 없는 사람이 놓지는 못하는데 포기도 못하고 그러니까 뭐 사실 그 송태섭이 거기서 대사가 나는 계속 도망쳐 왔는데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 본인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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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보통 사람으로서는 너무너무 이입이 되는 거야.
음. 음.
그래도 얘는 어쨌든 포기 안 했고 도망치지 않았는데 근데 본인은 그 상황에서 자기가 도망쳤다고 생각하는 게 너무 그 마음이 너무 잘 이해가 되면서 약간 울컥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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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도 있었어.
난 전반적으로 산, 산왕전이 되게 모든 캐릭터가 다 되게 성장하는 경기잖아.
음, 음, 어.
그게 다 하나하나 다 되게 잘 나와서 되게 좋았어. 채치수도 나는 얘를 이길 수 없을 거야, 얘 이길 수 없을 거야. 요거에 갇혀 있었던 거가 강백호가 그렇게 나대면서 어, 난리를 치면서 분위기를 띄워가지고 정신을 차리고 정대만은 그 유명한 <laughs> 내 이름을 말해봐 이러면서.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산왕팬 입장에선 정말 세상이 산왕을 억까는 게 팔을 못 드는 사람인데 왜 자꾸 <laughs> 아홉 골 중에 여덟 골을 넣냐고.
음, 음, 어. 진짜 나중에 보면 진짜 비틀비틀 막 이러고.
어, 비틀, 이래, 여기 눈물 시퍼래가지고 막 산소 부족 상태고 막 그런데 진짜
어, 어. 그리고 송태섭이 그것도 좋아. 송태섭이 처, 처음에 이제 채치수가 막 북산에서 연습할 때 어, 말을 하라고 그러잖아. 말을 하면서 경기를 하는데 걔는 약간 가오가 없다고 <laughs> 생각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나오잖아, 걔는. 그러다가 나중에 경기에서 말하는 순간 산왕전에서 딱 나오거든. 그거 하면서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은 정대만이 송태섭한테 계속 얘기를 해줘. 계속 되게 걔 형이 했, 했을 것 같은 말을 계속 해준다. 약간 전술적으로나 이렇게 이렇게 하자고 얘가 이렇게 할 것이다라고 말로 풀어주고 얘기하는 애는 정대만이었고 그리고 오히려 채치수는 말을 거의 한마디도 안 하거든 경기 내내. 그냥 멘탈 너무 터져 있어가지고.
고등학교 삼 학년 올라올 때까지 <laughs> 팀에 제대로 선생님은 없고 애들도 뭐 주전들도 잘 안 갖춰져 있고 자기가 그렇다고 엄청 재능이 많은 것도 아니고 막 이러니까 그렇다고 리더십이 되게 좋아서 막 모든 애들이 다 잘 따라왔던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약간 그런 사람이 어느 순간 되게 부정적이 되면은 자기 의심이 심해지면서 다 놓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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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산왕전에서 다들 성장하는 계기가 채치수는 이제 그 무너진 멘탈을 어떻게 수습하고 정대만은 사실 되게 그 전에 훨씬 먼저 성장을 한 캐라고 생각을 해. 걔는 이미 너무 부끄러운 과거를 거쳐왔기 때문에 <laughs> 그만큼 좀 더 좀 성장을 빨리 한 케이스고 서태웅은 패스를 쳐, 하기 시작하잖아.
그치.
공을 무조건 나한테 줘라 이거든 걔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게 사실 어, 그게 농 드, 들러리야.
어, 내가 골을 넣을 테니까 네가 나한테 공을 줘라. 나머지들은 그냥 나를 위해서 공, 공을 운반해라.
어, 운반해라 이거잖아.
어,
그러니까는 그게 사실은 말도 안 되는 설정이라고 생각하는데 뭐 원래 그렇게 약간 아나무인의 캐릭터라고 생각하면 또 이해는 되고 그리고 뭐 그렇기 때문에 그 설정 때문에 결국은 그 하이파이브 씬이 전설이 된 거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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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어, 전설이 정말 전설의 신이지 정말.
아 근데 강백호는 처음에 더빙판 봤을 땐 진짜 너무 반가웠고 그냥 걔가 등장하면은 계속 너무 반갑고 막 웃음이 나오고 너무 좋은데 두 번째 볼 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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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걔가 등을 다치잖아. 그러니까 두 번째 볼 때는 뭐가 보이냐면은 코도 사실 등 다쳤을 때 엎드려갖고 막 그런 생각을 하잖아.
음, 음, 음,
그러면서 주마등처럼 그 농구 입문한 게 막 흘러가는데 약간 그게 너무 울컥하는 거야.
음, 음,
좋아하는 게 생기는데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여기서 선수 생활이 끝나는 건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되게 얘가 엄청
음, 음. 음, 이제 시작해가지고 이제 농구에 재미를 붙여가지고 이제 막 성장하고 있는데, 어, 음, 음, 음,
어, 자기도 그걸 아는데 거기서 약간 애가 무서워하는 게 딱 느껴졌거든. 근데 그 다음에 갑자기 벌떡 일어나갖고 영감님 영광의 시대는 언제였죠?
영감님의,
어, 전 지금입니다. 이거 딱 나오는데 그, 그 장면은 옛날에는 그렇게까지 엄청 그 장면이 감동적이지 않았거든?
음, 음,
좀 바보 같고? 왜냐면 어쨌든 등 부상인데 지금 여기서 휴식을 하고 뭐 이 정도 활약을 했으면 여기저기 눈소, 눈도장도 찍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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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더 다치지 않게 해야 되잖아.
음, 음,
다시 보니까 그게 막 너무 눈물이 나는 거야, 그때부터.
음,
그 상황에서 어쨌든 얘가 앞뒤를 안 가리는 그런 게 너무 걔도 절박하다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 좀 안쓰러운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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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인생을 처음으로 되게 진심으로 좋아하는 게 생긴 거잖아.
열심히 하고 싶은 게 생겼잖아.
어, 어, 하고 싶고 좋아하는 게 생겨, 생긴 거에 그 농구니까. 그 사실 그 사람들이 그 되게 기대했던 장면 중 하나도 소연이한테 진짜 좋아하는데 이번에는 거짓이 아니라고요라는 이 장면이 있긴 한데 근데 그게 빠진 이유는 사실 나도 이해가 되는 게 아무래도 이거는 극장판이고 얘가 왜 그 말을 하는지 납득을 시키려면은 그거를 또 서사를 또 앞에 풀어줘야 되는데 근데 이제 여기 주인공은 송태섭이고 그것까지 풀기에는 좀, 음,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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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아, 그럼. 아니, 난 되게 잘했다고 생각해. 그리고 사실 그 왼손은 거들 뿐도 그게 묵음 처리가 된 것도 나는 좋았어.
음. 그러니까 그, 어, 그 왜냐면 그것도 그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왜냐면은 왼손을 거들 뿐이라는 게 얘가 그 슛 연습을 하면서 배우면서 그렇게 나온 말이기 때문에 그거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갑자기 왼손을 거들 뿐하면 뭔 개소리야 이러잖아.
어. 근데 그냥 오래 알고 봤던 사람들은 걔가 그 순간 입술을 중얼거리는 순간 다 알잖아.
응. 어, 다 알잖아.
다 마음속에서 똑같이 같이 얘기하잖아.
어. 왼손은
왼손은 거들 뿐. 이러고
애니 보면서 소름이 딱 돋은 게 두 번 있는데 처음에는 정대만의 조용히 할 때
조용히 해.
진짜 <laughs> 소름이 쫙 돋아 그때.
그거는 자막판이든 더빙판이든
응. 그때 소름이 쫙 돋고 그리고 송태섭이 뚫어 할 때
이만한. 아, 그거 진짜 레전드지.
그 장면이 너무 멋있는 너무 멋있는 거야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상남자. 산왕에서 걔가 자연스럽게 차기 주장으로 치수가 넘겨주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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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지막 파이팅 할 때 그 서사까지 딱 가서 너무 좋은 거야.
어, 알잖아, 때. 음,
그리고 그 다음에 뭐가 좋았냐면
음,
걔가 미국을 갔는데 그래도 송태섭 내면에는 긴장을 해서 경기 전에 토악질을 할 정도의 그렇게 긴장하는 그런 약한 내면이 여전히 있고 이, 그 약한 내면이 여전히 있지만 긴장을 풀기 위해서 손바닥을 보면서 나간다는 게 보통 소년 만화들처럼 어쨌든 한 단계 성장한 주인공이 점점 강해지고 이런 식이 아니라 그냥 다 누구나 똑같이 약점이 있고 그 약점을 그냥 이겨내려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산다.
음. 욱한다. 욱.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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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른이 돼서도 똑같다. 그게 나오는 게 너무 좋았던 거야.
음,
왜냐면 어른이 돼서 보니까 누구나 저런 순간이 있는데 누구나 똑같이 센 척하고 마음속에서 기합을 넣고 자꾸 스스로한테 의지를 불어넣으면서 그렇게 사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많이 위로를 받은 느낌이었어요.
음, 음, 음. 우리는 똑같이 더빙을 먼저 보고 자막을 이렇게 봤죠.
음,
뭐 더빙이나 자막판이나 둘 다 매력 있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더빙판이 더 좋았어.
저도요.
어, 응, 응,
저도 아니 왜냐면 자막판의 좋은 점은 자막으로 나오고 일본어로 나오고 성우들이 내가 생각한 목소리가 아니니까 오히려 좀, 좀 차분하게 분석적으로 볼 수가 있어.
응, 응, 응,
그래서 약간 처음에 볼 때 흥분해서 봐서 못 봤던 것들이 보여서 오히려 감동을 받은 부분도 있어.
응, 응,
근데 이, 이 농구장 안에 들어와서 내가 산왕전에서 북산을 응원하는 사람의 마음으로 보게 되는 건 그거는 이제 더빙판이지.
응. 그 서태웅이 그 정대만한테 패스했을 때 더빙판 대사랑 만화책 대사는 그 정도 얼간이는 아니지 이거 이거잖아.
음.
응. 근데 거기서는
뭐였지? 기억이 안 나.
뭐, 뭐 어쨌든 되게 평범한 말을 했어.
어, 그래서 기억이 안 나서 그 정도 얼간이는 아니지라고 할 때 그 정대만이 서태웅에 내린 평가가 있잖아.
어, 어, 어,
그 얄밉고 버릇없고 어쩌고 막 이런 거.
어, 어, <laughs> 어, 어.
그게 거기 되게 함축적으로 들어가는데.
만화책으로 익숙한 대사들이 더빙판에서 구현이 훨씬 잘 되고 또 그걸 또 한국말로 들으니까 진짜 약간 이게 약간 더 감동 포인트가 거기에 더 있지.
음. 그치. 그치. 아니, 사쿠라기 아니고 강백호라고.
응, 응, 강백호, 우리는 강백호지.
우리 강백호라고요.
어,
강백호 목소리가 역시.
어, 강수진은 진짜 레전드다.
아, 정말 이건 레전드다. 그리고 이게 애니판도 몇 장면은 유튜브에서 봤었고 그때 하도 유행했으니까 잠깐 잠깐 스쳐서는 봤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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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게 애니판에서 너무 호들갑스러워서 안 좋았거든.
그리고 애니파는 또 구십 년대여가지고 그 구십 년대 한국 서울말을 하고 있어 다들.
음. 어, 그것도 있고 막 강백호가 말이 너무 빠르고 많고 시끄러워서 안 좋았는데 이번에는 약간 절제도 돼 있으면서 여전히 강백호스러운, 여기서는 정말 어 진짜 강백호 실존한다 이런 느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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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강백호 여기 살아 있습니다.
어, 어, 이 실존 인물인가 봐.
어, 북산고 저기 북산고에 유명한 빨강머리 있거든요.
막. 어, 어.
양아치 하나 있는데 <laughs>
어, 아 근데 농구를 잘하고요. 애가 버르장머리 넘게 착해요. 이런 느낌으로.
어, 어. 애가 좀 무식하지만은 그래도 <laughs> 애는 착해요.
애는 착해요. 진짜 강수진의 더빙이 너무너무 좋았어.
어.
그래서
나는 조금 걱정을 했어. 왜냐면은 그 이제 옛날에 했던 강백호 그게 있고 그리고 이제 그 강수진 성우도 이제 적, 적지 않은 나이기 때문에 과연 고등학생 연기를 어떻게 할까 좀 걱정이 되는데 너무 잘하는
너희가 여기 장면 짤 좀 넣어줘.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에 슬램덩크를 달릴지 몰랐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
하지만 너무 좋다. 너무 좋았다.
하지만 지금 영광의 시대는 지금이기 때문에 지금 해야 돼. 지금 달려야 돼.
어, 지금 봐야 한다. 극장에 있을 때 빨리 가서 더 봐야 된다.
그러니까 더빙판을 한번 더 봐야 돼.
어, 더빙판 한번 더 보고 싶어.
생각해보니까 최근에 창작물 트렌드가 그런 캐릭터들이 잘 안 나왔던 것 같아.
응,
그러니까 대부분 다 막 특히 뭐 회빙환 쪽 엄청 유행하면서 그런 거지만 그 회빙환 같은 경우는 플롯이 다른 사람한테 없는 정보를 내가 가지고 가는 거잖아.
응, 응, 응,
그 세계로.
응, 응, 응,
치트키를 가지고 가잖아. 이런 식으로 뭔가 남들한테 없는 걸 내가 이미 갖고 출발해가지고 그 치트키로 문제를 다 해결해버리고 남들이 모르는 걸 내가 알고 있고 이런 게 되게 많은데 다 우위에 서서 시작하는 것도 많고 북산은 애들이 죄다 그냥 평범한 애들이거나 아니면 오히려 좀 환경이 조금 더 어렵거나 이래가지고 각자 어쨌든 고난이 있고 서태웅은 없는 것 같지만 강백호 같은 경우는 이만 번의 슛으로 다쳤어도 그 순간 뭔가를 해낸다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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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되게 노력이 인정받는다는 거를 되게 느끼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음, 아 맞아 그거다.
어, 어,
노력했고 인정받고
응, 이렇게 노력을 하면은 이룰 수 있다는 게 이렇게 증명되는 무언가를 보는 거를 되게 좋아.
음, 그치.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아.
음. 근데 되게 좋았어. 그래서 오랜만에 좀 뭔가 아 이렇게 해서 실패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막 이렇게 다 짜 이렇게 재고 이러지 않고 계산하지 않고 막 봤을 때 힘나는 걸 본 게 좀 오랜만이었어.
아, 나도 되게 좋았어. 음, 음, 음,
보통 한동안은 좀 컨텐츠들이 다 되게 시니컬한 것도 되게 많았고 이렇게 뭐 가짜이긴 한데 뭐 기생충도 그렇고 뭐 유행했던 오징어 게임이나 이런 것도 그렇고 굉장히 사실은 현실의 시궁창을 가감없이 보여주고 있잖아.
음, 어, 어,
그러니까 그런 작품도 그 작품의 역할이 있고 의미가 크지만 그런 걸 많이 보니까 마음이 좀 지치더라고.
음, 음. 그리고 이것 그런 것도 있잖아. 이거는 고등학생들 얘기잖아.
음, 음,
그러니까 뭔가 이제 막 그 피어나는 <laughs> 그런 느낌으로.
어. 그런 애들로 막 학교에 가둬놓고 막 이상한 무슨 뭐 좀비 같은 거 나와서 배틀하고 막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애들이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막 그런 게 너무 좋았어.
어, 음, 음, 음. 아무튼 정말 재밌었다.
어, 재밌었어. 진짜 너무 재밌었다.